유아부 친구들 안녕. 코로나 상황이 좋지 않아서 다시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고 큐티 활동을 하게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을 직접 만날 수 없어서 정말 선생님 마음이 많이 슬퍼요. 하지만 영상으로나마 여러분을 또 만날 수 있어서 감사하기도 해요. 그럼 기도로 오늘 큐티 활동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주님 안에서 예배하게 하시고 이렇게 큐티 활동을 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해 늘 기도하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큐티 활동을 위해서는 예수님이랑 나랑 교재, 색연필, 가위, 테이프가 필요해요. 그럼 오늘 말씀 속으로 같이 들어가 볼까요? 여러분들 교재 구월 십이일 주일 삼십오 쪽을 펴주세요. 하나님이 주신 땅, 사사기 십팔 장 십 절. 가서 보면 평화롭게 살고 있는 백성을 만날 것입니다. 땅은 넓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들의 손에 세상에 부족할 게 없는 땅을 주셨습니다. 사사기 십팔 장 십 절. 그림을 보며 오늘 성경 이야기를 들어보아요. 단 지파 사람들이 살 곳을 찾고 있었어요. 하나님이 단 지파 사람들에게 살 곳을 주셨지만 그곳에 살고 있던 아모리 사람들을 쫓아내지 못했거든요. 단지파 사람들은 다섯 명의 사람들을 보내 새로운 땅을 보고 오게 했어요. 라이스로 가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땅을 주셨어요. 그들은 라이스라는 곳이 마음에 쏙 들었어요. 하나님은 이미 단지파 사람들에게 살 곳을 주셨지만 그들은 자기들 보기에 좋은 곳을 골라 하나님이 주신 땅이라고 말했어요. 하나님은 내 마음대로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을 싫어하세요. 하나님이 주신 것에 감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려고 노력해요.
그래요, 여러분. 단지파는 하나님께서 살 곳을 정해주셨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지 않고 자기들이 옳은 대로, 자기들이 좋은 대로 행동하려고 해요. 우리들은 그러면 안 되겠죠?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선생님과 우리 유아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해요. 자, 그럼 다음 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우리 친구들 삼십육 쪽으로 모두 잘 넘어왔나요? 오늘은 나침반을 만들어 볼 거예요. 하나님 말씀만 따라가는 멋진 나침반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오늘 활동을 위해서는 부록에 부록 백오십오 쪽에 나침반 모양의 도안이 먼저 필요하고요. 아, 아까 처음 시작할 때 말씀드렸던 색연필, 가위, 테이프가 필요해요. 자, 그럼 먼저 부록 백오십오 쪽에 있는 나침반 판과 나침반 바늘을 가위로 잘라볼게요. 우리 친구들은 아직 가위질을 할 수 없으니까 부모님의 도움을 받아서 가위질을 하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나침판에 동그란 판을 먼저 가위로 잘랐고요. 그 다음에는 나침반 바늘을 잘라보도록 할게요. 짜잔! 나침반 바늘과 판을 모두 잘랐어요. 이번에는 이 나침반이 지금 하얀색이잖아요. 이 부분을 멋지게 색칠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 좋아하는 색으로 예쁘고 멋지게 색을 칠해주세요. 선생님은 제일 바깥쪽은 초록색으로 칠할 거예요. 그리고 안에 부분은 노란색을 활용해서 칠해볼게요. 끝으로 가장 안쪽은 하늘색으로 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여러분도 멋지게 나침반의 동그란 판을 색칠해 보았나요? 자, 그럼 이번에는 나침반의 바늘을 가운데다 올려놔 볼게요. 원래는, 어, 가운데다 뾰족한 할핀을 활용해서 바늘을 고정시키는 건데, 할핀은 뾰족하고 구하기도 쉽지 않아서 여러분이 사용하기 어려울 것 같아서 조금 활동을 바꿔보았어요. 이 나침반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라가는 멋진 나침반이잖아요. 그래서 이 나침반 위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모양의 그림이 있어요. 우리는 이 성경 말씀만 따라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멋진 백성이기 때문에 나침반의 바늘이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향하도록 붙여볼 거예요. 테이프나 풀을 활용해서 나침반의 빨간 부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떡 가리키도록 붙여보도록 할게요. 짜잔! 바늘을 하나님의 말씀을 향하도록 붙여보았어요. 원래 나침반을 사용해서 길을 찾을 때는 빨간 바늘이 가리키는 방향을 향해서 길을 찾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빨간 바늘이 하나님의 말씀을 향하도록 하나님의 나침반을 만들어 봤어요. 이 나침반처럼 우리는 늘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삶의 중심에 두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야 해요. 모두 멋지게 잘 만들어 보았나요? 네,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그럼 밑에 오늘 핵심 말씀을 같이 따라 읽어보도록 할게요. 말씀을 읽기 전에 흐린 글씨를 먼저 따라서 써볼게요. 네, 우리 친구들 잘 따라 썼나요? 이번에는 선생님을 따라서 오늘 핵심 말씀을 읽어보도록 할게요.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요.
맞아요, 여러분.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늘 가장 좋은 것을 주세요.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며 살아갈 때 가장 멋지고 가장 좋은 삶을 살 수 있어요. 그것을 마음 깊이 기억하고 이번 한 주간도 주님을 따라서 사는 우리 멋진 유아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해요. 자, 그럼 오늘 큐티를 마무리하는 기도를 선생님과 함께 드리도록 할게요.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큐티 활동을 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교회에 모여서 예배하고 또 큐티 활동을 할 수는 없지만 이렇게 영상으로 주님께 예배하고 또 큐티 활동도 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속히 코로나의 상황을 끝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유아부 아이들이 건강하고 안전한 가운데 생활해 나갈 수 있도록 지켜주세요. 오늘 말씀처럼 주님의 말씀만 따라서 주님의 말씀에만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그럼 앞에 장으로 넘어와서 오늘 큐티 스티커를 붙여보도록 할게요. 오늘 큐티 스티커는 양파 스티커예요. 뒤에 구월 십이일 스티커를 찾아서 뿅! 멋지게 스티커를 붙여보았어요. 우리 친구들 모두 정말 잘했어요. 친구들, 주님 안에서 이번 한 주간도 건강하고 씩씩하고 즐겁고 행복하게 잘 지내길 기도해요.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친구들 모두 안녕!